와. 지금 저는 테니스를 끝내고 서울에서 테니스를 치고 이제 집으로 가는 길입니다. 이렇게 보통 집으로 갈 때는 보통 지금 제가 테니스를 밤에 치거든요. 요즘에는 더워가지고 테니스를 밤에 치거든요. 그래갖고 이제 밤에 치고 오면은 이렇게 차가 별로 없는 도로가 많습니다. 특히 우리 집 가는 길은 차가 별로 없어요. 그래갖고 그냥 거의 80km로 쭉 막힘없이 갈 수 있습니다. 지금 드라이빙 어시스턴트를 켰는데 핸들을 안 잡고도 이렇게 어느 정도는 갈 수 있고요. 핸들을 계속 안 잡고 있으면은 핸들을 잡으라고 이제 뜹니다. 자, 보시면은 핸들을 잡으라고 뜨죠. 그럴 때는 이렇게 손을 잡아주면 돼요. 그러면 다시 없어집니다. 자, 지금 제가 드라이빙 어시스턴트를 켜면은 브레이크라든지 엑셀을 밟을 필요가 없어요. 보시면은 자, 지금 자, 발 안 대고 있죠? 자, 발 안 대고 있어도 자동으로 잘 갑니다. 속도를 좀 높이고 싶다 하면은 여기 세트라는 메뉴가 있어요. 이 세트, 자, 여기 보시면 세트 플러스라는 메뉴 있죠? 이거를 누르시면은 한번 누르면은 10단위로 올라가요. 속도가 아까 80에서 자, 이제 90으로 올라갑니다. 자, 90으로 올라가죠. 다시 이 세트를 마이너스를 누르면은 80으로 맞춰져요. 속도를 자동으로 80으로 맞춥니다. 자, 80으로 맞춰졌고요. 자, 이렇게 차가 없는 도로를 저는 테니스를 끝내고 항상 집으로 가는 길에 원래 노래를 듣는데, 노래를 들으면서 가는데 오늘은 영상을 찍으려고 노래를 껐어요. 원래 노래를 크게 틀고 가는데 지금은 영상을 찍으려고 그냥 조용한 상태로 가고 있습니다.
차가 좀 정숙하지는 못해요. 약간 노면 소음 같은 것도 좀 나고, 보면 노면 소음이 좀 있어요. 이게 차가 막 엄청 조용하진 않습니다. 노면을 좀 타는 것 같아요. 원래 보통 집 가기 전에 세차도 한 번씩 하는데 너무 요즘에는 비가 자주 와가지고 세차는 자주 안 합니다. 계기판은 제가 바꿀 수 있어요. 계기판 모양은 지금 조작하기가 좀 어려워가지고. 자, 보시면은 이게 ambient light가 있어가지고 실내가 아주 깔끔합니다. 제가 이 실내에 반해서 샀어요. 실내가 너무 이뻐가지고 샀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통풍 시트도 있고요. 통풍 시트도 있고 엉따도 있고, 지금 저는 통풍 시트를 켜놨습니다. 거의 지금 풀옵션으로 들어간 거고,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도 있어요. 자, 이렇게 지금은 잘 안 보이지만 파노라마 선루프가 열립니다. 자, 이 시간에 제 차가 한 대도 없어요. 지금 몇 시냐면 새벽 1시 반이거든요. 제가 밤에 테니스를 치고 집에 가는데 이 길은 진짜 안 막혀요. 차가 한 대도 없어요, 이 시간에는. 제가 이 차를 사고 나서 제일 편한 기능이 바로 이 지금 사용하고 있는 드라이빙 어시스턴트입니다. 이걸 제일 많이 써요. 그리고 통풍 시트랑요. 솔직히 여기 계기판 여기 버튼이 되게 많거든요. 여기 뭐 볼륨 조절하는 것도 있고, 전화 받는 거, 뭐 블루투스 기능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안드로이드, 제일 많이 쓰는 거는 이제 안드로이드 오토죠. 안드로이드 오토랑 연결해 가지고 내비를 연결할 수 있습니다. 카카오 내비, 그리고 네이버 지도랑, 그리고 매피, 아니 카카오 내비게이션이랑 네이버 지도, 그리고 티맵 이렇게 사용할 수 있더라고요. 제가 다 깔아서 써봤습니다. 자, 이제 톨게이트를 지나고요.
요금 900원이 결제되었습니다.
네. 하이패스 카드는 저기 대시 보드 밑에 아래 있어가지고 거기다가 카드 껴놨습니다. 그래서 자동으로 결제가 돼요. 자, 아주 편하게 운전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레이저 라이트라고 지금 장착이 되어 있는데, 이 라이트가 지금 LED 라이트가 아니고 레이저 라이트거든요. 레이저 라이트인데 저 멀리까지 진짜 엄청 밝다 이런 느낌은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그리고 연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고속도로를 쭉 가면은 연비는 한 10에서 12km 정도 나와요. 아, 저로 빠져야겠네요 이제. 이럴 때는 좀 드라이빙 어시스턴트를 끄고 내가 브레이크를 밟든지 악셀을 밟아가지고 기능을 끄고 제가 수동으로 조작해줘야 됩니다. 자, 지금은 다시 수동으로 조작하고 있어요. 이렇게 좀 빠지는, 톨게이트 빠지는 길이나 좀 급커가 있는 곳은 좀 드라이빙 어시스턴트를 쓰기 좀 그렇더라고요. 이런 곳은 제가 수동으로 조작을 해주고요. 자, 다시 직선거리가 나오고, 이 차가 이제 라인을 인식하거든요. 지금 계기판에 라인을 인식했다고 연두색으로 뜨는 표시가 나와요. 그러면은 다시 이제 반자율 주행을 버튼을 켜주면 됩니다. 자, 지금 이 정도 왔으면은 뭐 이제 거의 직선거리니까 다시 여기서 반자율 주행을 켜겠습니다. 자, 다시 켰어요. 자, 이제 핸들을 잡을 필요가 없죠. 손만 대고 있으면 됩니다. 이렇게 살짝 손만 대고 있으면 돼요. 그러면 알아서 운전을 합니다.
솔직히 이 돈이면은 BMW 5 사지 왜 이거 사냐 뭐 이런 얘기들 많이 하실 텐데, 저는 뭐 그냥 이뻐서 샀어요. 실내도 이쁘고, BMW는 솔직히 실내가 너무 우려먹기식이라서 좀 그렇고, 벤츠가 약간 벤츠만의 그 감성이 있거든요. 자, 터널 같은 어두운데도 라인을 잘 인식합니다. 지금 저는 브레이크라든지 엑셀을 밟고 있지 않아요. 그냥 알아서 가는 거예요. 만약에 앞에 차가 있다, 앞에 차가 있는데 앞에 차가 속도를 줄이면은 저도 같이 속도가 줄어듭니다. 자, 보시면은 앞에가 좀 어둡지 않나요? 저는 약간 좀 더 멀리까지 보였으면 좋겠는데 라이트가 그렇게 막 멀리까지 비추지 않는 것 같아요. 일부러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자, 지금 계속 80으로 맞춰가지고 가고 있죠. 80에서 지금 속도가 줄지도 않고 늘지도 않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80으로 고정해 놨거든요. 자, 이렇게 그냥 80으로 쭉 가면은 연비가 잘 나와요. 자, 이런 데는 좀 애매합니다. 이런 데는 수동으로 조작해줘야 돼요. 이런 데는 이렇게 좁은 데는 수동으로 조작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이거 그냥 갖다 박을 것 같아요. 이렇게 좁은 데는
요금 900원이 결제되었습니다.
드라이빙 어시스턴트로 가다가는 망할 것 같아요. 자, 이런 데는 수동으로 조작해주고, 자, 다시 이렇게 넓은 길이 나왔으면은 자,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켜고요. 자, 다시 드라이빙 어시스턴트를 켜고 연비를 한번 볼까요? 이게 정확한 건 아닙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정보에 보시면은 좀 지금 흔들려 가지고, 자, 지금 완전히 그 정속 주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출발 후에 14km가 나오네요. 자, 방금 소리는 핸들 잡으라고 지금 경고음이 나온 겁니다. 연비는 지금 완전 정속주행으로 80km로 정속주행하고 있기 때문에 연비가 좋게 표시가 되네요. 자, 이렇게 제가 집 가는 길에 주말에 진짜 매매를 해보려고 했는데 진짜 완전히 지금 오늘이 8월 6일인가 그렇거든요. 와, 완전히 횡보예요. 진짜 꿈쩍도 안 합니다. 진짜 너무 심심해가지고 지금 영상 이거 브이로그나 하나 찍으려고 찍고 있어요. 뭔가 이렇게 밤에 드라이빙 하는 게 기분이 좋거든요. 맨날 주말에는 이렇게 테니스 치고 집에 가서 이제 유튜브도 좀 보다가 그러다가 이제 잠듭니다. 오늘은 요거를 좀 찍어갖고 편집해서 올리려고 한번 찍어봤어요. 브이로그도 좀 제가 틈틈이 이제 올리려고 어떤 걸 찍을까 생각하다가 그냥 뭐 가는 길에, 집 가는 길에 생각나서 찍고 있어요. 오늘 그냥 이렇게 오늘은 브이로그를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